저는 보면 볼수록 이진관 부장판사 진짜 알곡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진관 부장판사 아니었으면 어떨 뻔했을까? 저는 이진관 부장판사 때문에라도 조희대 지귀연이 다른 짓을 못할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계속 착착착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선고 날짜까지 딱 예정을 해요. 그러면 한덕수가 내란 주요 임무 종사로 딱 선고가 되면은 지귀연인들 윤석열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여튼 이진관 부장판사, 그 지난번에 이병철 변호사가 이진관 부장판사를 내란 전담 재판부 맡게끔 했으면 좋겠다는 청원을 했는데 이건 또 청원 대상이 안 된다고 안 받아들였더라고요. 우리가 그것을 당장에는 못하지만 지금 막 이렇게 하고 드니까 지난번에 천대엽도 뭐 조금 꼬리 내리고 그러던데 아무튼 조희대 지귀연은 절대 믿을 수 없고 끝까지 그대, 그대로 우리가 두고 보는데 일단 잘하는 사람들은 계속 힘을 실어줄 필요가 있어요. 어제도 한덕수 내란 주요 임무종사 그 혐의 재판을 하는데 윤석열에 대해서 너 나와. 확실하게 안 나오면 알지? 이야기했어요. 들어봅시다.
네, 기존에 저번 기회에 말씀드린 것처럼 윤석열이 불출석 사유서 제출한 바는 있습니다만은 불출석을 정당화할 만한 사유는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제재 조치 뭐 달리 지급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과태료 오백만 원과 구인영장을 발부하겠습니다. 구인할 일시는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후 네 시에 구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속이 다 시원하네요.
<laughs> 그러면 지금 과태료 오백만 원은 부과가 된 거죠.
속이 다 시원해요.
네, 네, 네.
판사가 딱 저기 하면 구,
네.
네.
이제 그 육억 오천 받은 것에서 일단 오백만 원은 나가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
예.
네. 아, 그리고 또 우리 국민들이 또 위자료 청구한 것도 있지 않습니까?
예.
육억 오천 부족합니다. 네네. 그리고, 네.
그래갖고 안 되죠.
구인영장 십일월 십구일 오후 네 시에 딱 데려가 와라! 라고 했으니까, 뭐, 사실 못 데리고 올 수가 없거든요. 지난번에 뭐, 어, 서울구치소에서 못 데리고 나왔던 거, 그거는요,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이번에는 끌려 나오던가 아니면 지발로 나오던가 둘 중에 하나인데 지발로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이진관 부장판사 또 마음에 드는 게 윤석열한테 씨자 안 붙여요.
네, 네.
그, 그, 윤석열이는 지난번에 아니 김건희한테 여사도 안 붙인다고 막 이렇게 또 난리를 떨지 않았어요?
네.
이진관 부장판사는 뭐 다른 거 말할 필요도 없이 한덕수에 대해서 내란 방조가 아니라 내란 주범, 공소장 변경해.
그렇죠.
네.
그거 하나로, 네, 그거 하나로 모든 걸
주요 임무 종사.
근데 뭐 특별히 저 판사님이 특별히 막 잘하고 이런 건 아니에요.
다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그저 정상적이고 실제 뭐 저도 재판 많이 받아봤지 않습니까?
정상이죠.
그러면 가면 피고인 신유진, 피고인 안진걸이지, 피고인 안진걸 소장 이런 판사가 없어요.
그렇죠.
또 증인 안진걸, 증인 시, 거기서는 그 사람 하대하는 게 아니라 재판 기술상 피고인과 증인, 참고인 위치에 있는 사람을 그냥 부르는 겁니다. 그 뒤에 선생을 붙이기도 그렇고 씨를 붙이기도 그렇고 그 사람을 막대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관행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 건데 당연히 피고인 김건희, 전직 대통령 영부인 김건희 했다고 여사 안 붙였다고 날지 날지 아이고 정말 너무너무 창피한 일이죠, 여러분. 네.
구인 일시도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오후 네 시 딱 이렇게 밝혔는데 신유진 변호사님, 이진관 부장판사 강단으로 봐서는 만약에 안 나오고 버티면 바로 집행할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아, 당연히, 당연히 집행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낼 것이고, 본인이 여기서 끌려 나가거나 뭐 끌려 나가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저는 제 생각에는 지발로 걸어 나올 것이다. 왜냐면은 그 서울구치소장이 바뀐 뒤로는 뭐 다 체포하러 간다 그랬을 때 딱 나와, 아, 내가 나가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다 이렇게까지 강하게 나올 경우는 다 나왔거든요. 나올 것으로 봅니다. 네.
그리고 한덕수 선고 기일도 밝혔어요.
네.
일월 이십일일이나 이십팔일 날 하겠다.
네.
그러면은 어찌됐든 윤석열보다는 먼저 내려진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귀연이 십이월까지는 끝내겠다라고 했지만 다시 일월 달에도 재판을 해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재판을 보통 끝내고 나서 보통은 사 주 후, 빠르면 사 주 후에 선고를 하는데 지금 뭐 일월 달에 끝낸다고 하더라도 일월 이십팔일까지 뭐 선고를 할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한덕수 재판이 먼저 선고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건 어쩌면 다행일 수도 있겠네요. 내란 이인자에 대해서 엄중한 선고가 내린다면 지귀연이 함부로 무죄나 못
아, 그럼요.
네,
풀어주게.
예.
아니 지귀연이 시간을 끄는 건 문제가 아니라 무죄나 풀어줘 버릴까 봐 지금 사람들이 걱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걸 걱정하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일월 이십일일이나 이십팔일 선고하는데 윤석열이 구속기한 만기가 일월 십팔일이거든요.
예.
그래서 혹시라도 윤석열이가 이때 대, 만기가 돼가지고 풀려나와서 재판받는 건 아닌가 걱정했는데 이 법률가들 말씀 들어보니까 걱정 일도 안 해도 된대요. 왜냐하면 워낙 지금 영장 청구할 게 널려가지고 그 전에 또 다른 걸로 해서
네.
다른 죄로. 네.
맞습니다.
계속 구속 갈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네, 일반 이적죄도 있으니까요. 네, 일반 이적죄로도 이미 특검에서 뭐 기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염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뭐 윤석열이 풀어, 풀리, 풀려날까 봐 걱정은 안 해도 된다 이 말씀이죠.
네.
예. 책임지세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안 나오고 막 이러는 것에 대해서요. 이진관 부장판사가 분명하게 얘기했어요. 증인이 여러 상황에 개입이 돼서 재판을 받고 있는 것이지 재판부 책임으로 돌릴 게 아니다.
그렇죠.
뭐 방어권 침해 이런 주장을 하는데 이건 말도 안 된다. 그렇게 쏘아붙였어요.
예. 그리고 감옥에서는 <clears throat> 시간이 많습니다. 재판이 여러 개를 받아도요. 얼마든지 휴식도 취할 수 있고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clears throat> 다른 노동이나 다른 활동이 없잖아요. 그래서 자꾸 재판을 자주 하고 자주 부르면 자기들이 방어권 침해된다. 전혀 그렇죠. 체력이라든지 방어권에 전혀 문제가 없다. 이건 백 퍼센트 팩트입니다.
아니, 죄를 지은 자가 죄를 지어서 죄가 많아가지고 재판이 많은 거지.
예.
그게 재판부가 재판을 많이 열었기 때문에 재판이 많은 겁니까?
그렇죠.
본인의 죄를 생각해야죠.
이진관 부장판사가 한덕수 선고 기일 예, 예고한 것도 한번 들어볼까요?
저희가 이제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십일월 중에 심리를 종결하는 걸 목표라고 뭐 제가 한 두 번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비상계엄도 한 지 벌써 일 년이 다 진행하는 상황이고 해서, 그리고 나머지 증인, 증인 소환 절차를 계속하는 게 뭐 어느 정도 필요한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변호인께서 요구하신 부분까지 마무리하려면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이때 아마 피고인 신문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십일월 이십육일은 사실상 이제 구형과 최후 변론해서 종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심리 종결은 십일월 중인 십일월 이십육일 네, 종결을 목표로 하고, 판결 선고는 일월 이십일일 오후 두 시나 일월 이십팔일 오후 두 시에 선고할 예정입니다.
이야, 저렇게 좀 사람이 정리가 돼 있어야죠.
예.
한덕수 선고 같은 것도 중계를 하겠죠?
어, 중계 당연히 할 거, 할 거예요.
예.
지금 이미 한덕수 재판이 중계가 되고 있는데, 근데 사실 한 가지 문제가 걸리는 것이 일월에 선고가 된다면 내년 일월에도 중계를 하기 위해서는 또 중계에 대한 필요한 비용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비용이 수반돼야 되는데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이 그 재판 중계에 대한 예산을 내년 일월부터 재판 중계에 대한 예산을 넣지 않고 있다는 점이 밝혀지면서 그럼 이거 재판 중계를 어떻게 하라는 거냐 이런 문제가 제기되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한 해결이 곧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진짜 정말
그런 거 하라고 예비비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돈이 없어서 중계를 못 한다는 건 정말,
말이 됩니까? 다른 것 저 사무실 줄여가지고, 예, 거기
예.
돈이 없는 것이 아니고 일부러 재판 중계를 안 하려고 꼼수를
안 하려고 그러는 거죠.
예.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딱 들통이 났기 때문에 더 이상 그런 짓을 못하도록 국민들이 보고 있다는 거죠.
재판 중계 얘기하시니까 요즘 김용현 재판이 정말 가관 중에 가관이더만요.
그 김용현 변호인 하는 거 보셨죠?
그 김용현 변호인이 회방질하고 거의 뭐 분탕질에 가까운 걸 지귀연이 그냥 다 받아주고 질질 끌려가고, 거기에 재판 중계를 뭐 중단할 요청 뭐 이런 것까지 서슴없이 얘기하고요. 전 그 지금 한덕수 재판, 윤석열 재판, 그리고 김용현 재판 이제 워낙 많으니까 국민들은 언론이 그걸 전달하지 않으면 그 일일이 들어가서 찾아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와중에 김용현 재판이 거의 아수라장처럼 변하고 있어서 이런 그
맞아요. 네. 지귀연이 담당하고 있는 모든 재판이 아수라장입니다.
어, 그 뭐 지귀연 이자가 뭐 완전히 뭐 개그하고 있으니까.
네. 네.
근데 이 김용현 재판 할 때 그 변호사가 지귀연 말고 또 다른 재판장이 이렇게 할 때 보니까 완전히 재판장을 막 그 윽박을 지르더라고요. 김용현 재판하는데 막 방청석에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김용현, 김용현 했었나 봐요.
네.
그러니까 재판장이 그 이런 일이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해달라라고 당부를 하니까 재판장이 뭔데 우리한테 막 이러냐고 큰 소리를 치길래 저거 보면서 저자가 정말 변호인 맞는가? 아니 변호인은 피고인의 이익을 위해서 활동해야 되는데 재판장을 그렇게 건들고 어? 이렇게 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어서 피고인한테 무슨 도움이 될까 싶더라고요.
하, 심지어 이 재판, 김용현 재판 방청객들이 지귀연 판사에게 귀여우시다! 라고 환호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지귀연이 거기서 환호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 아예 변호인들은 오히려 자신들이 소송질을 하면서 재판을 자신들이 주재하는 상황이에요.
<laughs> 이야, 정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믿을 만한 사람이 별로 없다라고 하는 게 좀 안타깝지만 이것도요, 저는 거역할 수 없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다 지켜보고 있는데 어떻게 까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까지 법원과 검찰에 존재를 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바뀌는 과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김건희가 보석을 신청을 했는데 그 이후로 재밌는 것이 나오더라고요. 구치소 안에서 혼자 중얼거리거나 취침 중에 알 수 없는 <laughs> 이야기를 중얼거린다. 그러니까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으니까, 그러니까 뭐 다른 이유로 한 게 아니고 그냥 뭐 정신이 좀 이상해졌으니까 풀어주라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정신병원 가겠다고 이야기를 해야지. 뭐 전자장치도 부착하고 휴대전화도 안 쓴다는 그런 조건도 받아들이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이걸 믿을 수도 없거니와 보석, 말이 돼요? 신유진 변호사님, 아까 어떤 눈 밝은 우리 시청자님이 오늘 차고 오신 목걸이가
네. 네. 아. <laughs>
아.
반클리프 아펠인가 그러다고 그러는데 맞아요?
아, 아 이건 예, 저, 저렴한 겁니다. <laughs> 네네.
와, 아 참,
아.
어디 서희건설에서 받으셨나요?
아, 이거는
<laughs>
어, 아 그게,
반클리프 아펠이 이렇게 생긴 게 이제 많은 여성분들이 많이 알고 있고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말고 다이아몬드가 박힌 것이 굉장히 고가고요. 예, 이거는 그냥 스톤이기 때문에.
아, 그거는 싼 거?
네, 그렇습니다.
아,
<laughs> 이거 예, 예.
아, 앞에를 맞고? 아, 그렇군요.
<laughs>
그러면 반반 클리프 아펠이네. <laughs> 아, 근데 실물은 처음 영접했네요.
이야, 참 대단하,
아, 이게 보급형입니다. 보급형.
아,
대단하시,
고급형.
예, 예.
보급형.
대단하시.
이게 뭐 제가 샀을 때는 예, 뭐 삼백만 원 정도. <laughs> 예, 제가 샀을 때는 그 정도 가격이었습니다.
어, 부군이 사주신 게 아니고
아,
오.
직접 사셨어요?
맞습니다. 네네. 아니, 남편이.
사셨죠?
네네.
어.
예.
음, 아무튼 어울리십니다.
<laughs>
김건희 구치소 혼자 중얼거리고 잠자면서 헛소리를 하는 것을 변호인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보지도 못했을 텐데. 그럼 김건희가 그렇게 이야기해라고 시킨 거죠.
그러니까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보통은 우리가 숨 쉬는 것 빼고 다 거짓말이라고 희대 사기꾼을 공박을 하는데, 이 김건희 최은순 집단은요, 숨 쉬는 것까지도 사기고 거짓입니다. 김건희랑 최은순을 연구했던 사람들, 그 사람 당했던 사람들 공통된 얘기예요. 숨 쉬는 것마저도 거짓말이다.
그
이거 점 거짓말이죠.
김건희의 지금 건강 상태 시발이 재판 중에 구토에서 시작됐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 구토가 이준수와의 사적인 문자 카톡을 에?
아,
어, 검사 측이 공개를 했을 때 모르겠습니다. 그 한 점의 부끄러움을 느낀 건지 당혹감 때문이었는지, 예, 그 구토로부터 지금 시작돼서 저렇게 보석 신청에 대한 건강 상태 증거로 저런 얘기를 한다는 것 같은데, 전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은 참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현직에서 살짝 밀려나 있으니까 도대체 그 주고받았다는
당혹감이죠.
음.
카톡 내용이 뭘까? 그걸 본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들었다는 분들이.
김건희, 김건희 변호인이 그 보석 의견서에다가 특검이 불륜으로 여론전을 하고 있다. 불륜 의혹을 형성하고 확산시키고 있다. 라고 주장을 했어요. 아니, 사실상 특검이 증거로 제시한 부분은 주가 조작에 대해서 그 이모 씨와 김건희의 그 카톡 내용이 서로 비밀리에 알고 있었던 거 아니냐. 이 주가 조작이라는 사실을 나도 더 그 비밀을 지키고 싶다. 내가 더 그 비밀을 지키고 싶어 오히려 라고 했는데 이, 이 카톡으로 어떻게 불륜까지 의혹, 의혹이라는 이야기가 나왔는지 본인들이 직접 불륜 의혹을 뭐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 뒤의 내용은 아마도 그런 내용이 더 있을 텐데 그거를 미리 사전에 막기 위해서 이렇게 어, 불륜 의혹을 더 이상 확산시키지 마라 이런 거를 실드를 친 게 아닌가. 그렇지만 이미 본인 입으로 불륜이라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음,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사람들한테 더 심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아니 근데 본인이 불륜을 했으니까 뭐 그런 의혹이 생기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지금 뭐 아프다고 그러는데 이게 본인이 실제로 아픈 게 아니라 그 엎드려, 저는 그 김건희 재판도 중계를 좀 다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현장은 못 보고 우리가 전해서 듣는데 왜 이번에 이제 그 직접 재판장이 가방이랑 이런 거 확인해 가지고
그렇죠.
예.
사용감을 확인했잖아요.
네. 네.
그런데 부인을 하다가 전성배, 건진이 좀 진실을 이제 얘기를 해라. 당신 때문에 여러 사람 힘든다. 그러니까는 거기에서 완전히 무너져 가지고 엎드려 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무슨 아픈 거예요. 그게 진실이 드러나니까 당황해서 고개를 못 든 거죠.
김건희에게 아직도 그 한 점의 부끄러움을 느낄 수 있는 여유가 조금 있나? 그런 부끄러움을 알았던 여인네가 그렇게 무참한 짓을 했을까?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윤석열이 정말로 북한에 드론 보내가지고 이적죄 특검이 발표를 했을 때 박지영 특검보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설마 했던 게 사실로 확인되는 순간 정말 저희 검사들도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라고 얘기했. 마찬가지로 국민들은 김건희에게 그 받은 그 선물 리스트, 그다음에 온갖 이권에 청탁하는 거, 그다음에 자격도 안 되는 놈들 집어넣고 공사 맡기고 설마 했던 거를 정말 대통령 부인이라는 자리에 앉아가지고 저렇게 버젓이 해먹고 고궁에 가서 어좌에 임금님 어좌에 앉으면서 슬리퍼 짝짝 끄고 가고 이런 짓을 했던 여인이 지금 와가지고 당혹감과 부끄러움을 느낀다고요? 우리 저 안 소장님이 정리하셨잖아요. 그 자체가 다 거짓으로 보이거든요.
김건희 그 경복궁 가가지고 다리 쫙 벌리고 이렇게 팔짱 끼고 이병이랑 서 있는 사진 한번 찾아봐 주세요. 저는 그거 볼 때마다 도대체 지가 뭐라고 생각하는 건가 궁금한데요. 이번에 보니까 아니 세상에 그 전승공예품 예순세 점을 빌려갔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또 몇 개는 부서졌대. 아니 이거를 왜 빌려갑니까?
글쎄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왕노릇 한번 해보는 차원이었을까요?
그 트럼프가 하는 작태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해외 순방을 했을 때 대통령으로서 그리고 대통령 부인으로서 그 나라로부터 받은 선물 있잖아요. 그러면 그 선물을 비행기 안에 쫙 펼쳐놓고 야, 이건 국가기록보관소에 보내. 이건 내가 가져갈래. 이 짓을 한다는 거거든요. 김건희는 그보다 더한 짓을 한 거죠.
선물도 아니고 이를테면 이 보존해야 될 문화유산을 지가 그걸 빌려가서 그걸 사적으로 쓰고 앵커 말씀처럼 부셔가지고 왔다? 이건 좀 어떤 죄를 단죄를 하더라도 이건 정말 부족함이 없습니다.
역대 어느 대통령도 이런 중요한 국가 문화재를 빌려가거나 뭐 이런 적이 없었어요. 그 사진 한번 봐보세요. 거기 가가지고 서 있는 자세를 보면, 야, 정말 안진걸 소장님, 저게 뭡니까? 지금 뭐 껌 씹는 거예요?
어, 야, 여기 내가 이제 여기 주인이야. 내가 짱이야. 내가 다 지배하고 있어 하면서 딱 이렇게 뭐라 할지 저걸 시찰? 선글라스 끼고. 야, 기가 막힌. 이 공예품 육십삼 개가 대부분 왕과 여왕과 관련된 거, 왕실 관련된 거라고 하거든요. 손바닥에 왕자 쓴 거로는 왕의 기운을 다 못 받았다고 생각해서 아마 어, 그 관저나 또는 본인들이 자주 머무는 공간을 왕실처럼 꾸미는데 사용하지 않았을까. 근데 이 부분도 이 대여한 것이 제대로 절차도 안 지켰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또 다른 어떤 문화재 보호법이라든지 관련 법률 위반이 될 겁니다. 예.
근데 저는 지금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윤경호 소장님, 저 사진 한번 봐보십시오. 저게요, 몰카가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핸드폰으로 몰래 찍어가지고 이렇게 그 공개한 게 아니고 공식 사진사가 찍어가지고 릴리스를 했든지 뭐 이런 사진 아닙니까?
릴리즈는 하질 않고 자기들이 간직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랬다가
근데 저 사진을 뭘 자랑이라고 공개를 합니까?
그래 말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이제 저 중에 도대체 저기에 갔을 때 이배용 뭐 그다음에 에, 저 문화유산 청장 있지만 저 김건희의 바로 왼편에 서 있는 저자가 최모라는 문화체육 비서관이거든요.
예.
저자가 이 고궁 나들이 그다음에 어좌에 앉, 앉아서 임금 행세하는 이런 것들에 대한 기획에 거의 주범인 걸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는데, 정말 저 문화체육관광 저기는 저 어공도 아니고 문화체육부를 거친 행시 출신의 늘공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자들의 저런 곡화가세, 물론 그 정점에는 정말 멋모르고 저렇게 임금 행세, 지가 무슨 임금? 하여튼 그 흉내 내려고 하는 김건희의 저 작태 <clears throat> 저건데요.
네.
저는 사진만 봐도 막 분노감이 부글부글 끓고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왕행세하면서 동시에 사이비 주술로 기운까지 내려받으려고 했던 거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골프 육십삼 가장 저 사진은 어떻게 공개가 된 거냐면요.
저 옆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공손하게 여왕님 모시듯 있잖아요. 그런 김건희의 멋있는 위세를 김건희 측 사진사 에이씨, 비씨 있어요. 이 중에 한 명이 찍은 겁니다. 김건희도 알고 있고요. 원래는 자기들끼리 기념하고 또 이게 공개가 돼서 나중에 문제가 안 되면 우리 윤석열보다 이세야 센 김건희 여사님 만세, 대통령 만세 이러려고 했는데 저건 문제가 된다고 생각해 공개는 안 했는데 그 사람 퇴임했거든요. 그 사람들 또 퇴임하면서 보니까 야 이건 자기들이 봐도 너무했다 해서 공익제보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내부 제보. 그래서 그 김건희 변호인들이 그 응, 우리가 알고 있다 니들이 누군지.
울친, 예.
야 누구는 누구야 당연히 김건희 측근이었던 비서관이지 이 사람은 사진 찍은 사람 누구 국민도 다 알지. 지들 그러니까 지들끼리 기념한다고 찍어놨는데 결국 그 사람이 갖고 나온 거죠. 그나마 지금은 그 사람 양심을 좀 찾은 거죠. 예.
아까 뭐 김건희가 구토했다고 그러는데 울친구님 천하디 천한 저런 게 영부인이었다니 토가 나오려고 하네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는 순간 토가 나오려고 합니다. 그나저나 신유진 변호사님, 보석 신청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있습니까?
네. 없습니다. 네. 보통 보석이라고 하면 구속기간이 만료 직전에 어차피 만료되기 때문에 그냥 풀어주는 게 아니라 어떤 조건을 붙여서 풀어주는 그런 경우 또는 정말 병이 중한 경우 이런 경우 보석을 어, 허, 뭐 보석을 허락하는데 사실상 웬만한 수술하는 환자들도요 병보석 신청해도 다 기각합니다. 이거는 뭐 어지럼증이 있다, 불안 증세가 있다, 뭐 자다가 중얼중얼거린다 이런 걸로 보석이 받아들여진다면 대한민국 교도소에 남아있을 사람이 없습니다.
다 보석을 나오겠네.
네.
아마 오늘부터 그랬네. 전부 다 우리 피고인들이 아 자다가 중얼거려요 제가요. 아이고 내가 나도 혼자 나도 모르게 혼잣말해요 교도소. 근데 원래 교도소에 있으면 혼잣말 많이 하게 됩니다.
어, 혼자 있으니까.
심심하잖아요. 네, 특히 독방에 있을 때는 혼잣말 많이 해요. 저도 저도 그냥 티비 보면서 이점 미친놈 막 하면서 <laughs> 중얼중얼 아유 심심해 아유 아유 답답해 막.
아니 그것도 있지만 형사사건 피의자들이 네.
예.
자주 써먹는 방법 있잖아요. 저 변호인들이 저 사람은 감옥이 아니라 병원에 가 있어야 됩니다. 그 작전, 그 작전을 지금 쓰려고 하는 건지도 모르죠.
맞아. 그렇죠. 그 작전이죠 지금 현재.